안녕하세요, 한화이글스입니다. 어, 토너먼트 전투 일 일차 강화 부스터 사성인데요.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방어덱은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일 패 했고요. 어, 엠블 이십인애한테 일단 한 판 졌네요. 이거는 뭐 하루가 좀 많이 남았으니까 방어덱 얼마나 방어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시작이 좀 빡센 애네요. 엠블럼이 열여덟 개 이상 박혀있는 애인데, 그나마 얘가 어, 무슨냐. 김철은님 반갑습니다. 어, 첫 판은 파란색 세 개, 보라색 두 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얘가 버프 거는 거는 요거 사이크리언 요거 하나밖에 없고요. 그리고 다 저한테 거는 게 많네요. 연속 피해 주는 거, 마나 깎는 거. 어, 그래서 파란색으로 좀 사이크리언 쪽 때려가지고 마나 좀 모으고 그 다음에 해제한 다음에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첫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보라색이랑 파란색이 좀 많이 나왔네요. 어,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, 보라색이랑 파란색을 어떻게 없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잘하면 또 크리스탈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옆으로 옮기면 음, 요거부터 한번 없애는 게 좋겠네요. 요거 보라색으로 세 개 이렇게 하면 바로 해제시킬 수 있고요. 어, 이 상태에서 일단 공증하고 그 다음에 아, 이렇게 되면 육십 퍼센트 올라가고, 여기에 리가드를 쓰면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는데, 어, 얘는 좀 이따가 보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냥 쓰고 잡아도 되겠네요. 이 상태에서. 이렇게 되면 팔십 퍼센트 올라가죠. 그러면, 어, 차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냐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다가 때려가지고 많이 좀 잡아보겠습니다. 어, 차오한테는 맞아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마나가 깎일 애가 없기 때문에 리가드를 먼저 때리고요. 제가 마나가 하나, 하나도 없으니까 굳이 차오를 잡을 필요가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음, 그냥 죽네요. 타일이 터져서. 아, 첫 판은, 어, 회피 이렇게 이겼고요.
어, 두 번째 판 센터에 다이아몬드 캡틴이 있네요. 얘가 mana가 빠름이고 방어가 좀 괜찮아가지고 한 두세 대 맞을 수도 있습니다, 얘한테. 어, 리시우도 있네. 어, 일단 녹색이 못 가니까 티브루투스를 가던지 아니면 프로테우스를 가던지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어, 얘도 자기한테 버프 거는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 리가드밖에. 일단 빨간색이 있고 하니까 이번에도 똑같이 똑같은 덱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파란색. 아, 여기에 파란색이 나와서 얘를 딱 잡으면은 괜찮긴 한데 어, 땡기고 땡기고 할 시간이 없네. 일단 요거 보라색 옆으로 옮겨가지고 요쪽에 빨간색, 아니 요쪽에 파란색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아, 나왔다. 이렇게 나오면 스칼렛을 좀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, 또 이렇게 나오네. 이 콤보로 할지 아니면 요거를 옮겨서 세 개를 없앤 다음에 여기에 파란색을 노릴지를 봐야 되겠는데요. 일단 이렇게 옮겨서 여기에 파란색 한번 더 노려보겠습니다. 세 개만 때려보고요. 나오긴 했죠. 일단 이렇게 하면 어우, 씨. 다이아몬드 캡틴한테 한 대 맞는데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. 아, 스칼렛 잡았고요. 음, 이렇게 해서 파란색 애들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천사백오십구. 공증 한번 하고, 일단 다이아몬드 캡틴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보라색으로 얘를 옮겨도 되고 얘를 옮겨도 되고 얘를 옮겨도 되는데, 여기에서는 어떤 걸 옮기면 좋을지 한번 생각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보라색 이거 세 개로는 무조건 죽을 것 같거든요. 얘를 없애면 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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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. 얘를 움직이면 빨간색. 이렇게 세 개 없앤 게 낫겠네요. 어, 보라색이 마나가 깎이나요? 아, 이쪽을 안 때리네. 일단 리시우부터 잡고요. 공업에 반각 걸고, 그리고 파란색 터트리면 보라색 세 개 여기 맞출 수 있죠. 아, 두 번째 판도 같은 덱으로 이겼네요. 어, 세 번째 덱은 좀 어려워 보이는 애가 나왔네요. 키릴.
보릴. 최대한 오른쪽으로 타일 보내면서 얘도 잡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일단 빨간색 스칼렛이 있어서 파란색 세 번째 판도 공격덱은 똑같은 걸로 가보겠습니다. 최대한 오른쪽에 타일 보내서 제가 소냐 스킬을 좀 먼저 모아야 될 것 같네요. 얘는 보라색 하나 나왔고요. 파란색 하나 보이고 노란색 하나 보이고, 일단 보라색부터 한번 없애보고요. 아, 아, 파란색이 얘를 없애면 그 다음에 할 게 없는데, 그렇다고 얘를 옮기면 여기서 없고, 일단 밑에서 빨간색을 옆으로 옮겨가지고 두 번 없애야겠네요. 두 번. 이렇게 한 번 없애고요. 오우, 씨. 오우. 아, 파란색이 너무 없네. 일단 리시우만 때려보겠습니다. 아, 파란색 해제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해제를 못하네. 우와, 나왔다. 아, 근데 만화 깎이죠? 으, 당했습니다. 아, 리시우한테 당했다. 한 판 졌네요. 세 번째 판은. 어, 네 번째 판도 똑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보릴한테 한 번 당했네요. 해제를 못해가지고.
두 번째 한번 똑같은 덱으로 가보겠, 아니, 네 번째 똑같이 가보겠습니다. 아, 녹색은 못 가져오는데 엄청 많이 나오네. 여섯 개. 여기에 파란 게 하나 나와야 되는데. 으, 나와라. 아, 일단 나와서 해지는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, 어, 이렇게 해서, 오우씨. 어, 공증까지 하고요. 리가드 잡았고. 어, 이거 반격 무시하고선 때렸다. 개이득인데요. 자, 오우씨. 세다 세. 이게 해제 영웅이 있는데도 반격하는 영웅이 있으니까 상당히 까다롭죠. 어, 네 번째 판은 이겼습니다. 아, 마지막 판 좀 짜증나게 해놨네요. 다행히 반격 캐릭은 없는데, 아, 오공이 있습니다. 오공. 어, 제가 어제 방어덱 구성할 때 얘기했던 방어덱에 있던 그림이 한, 그림 빼고는 다 방어덱 구성할 때 얘기했던 애들이 들어가 있는데 얘도 덱은 똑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최대한 오른, 왼쪽에 좀 타일을 보내면서 때려가지고 오공이랑 트리톤은 때려잡아야겠네요. 방어력이 좀 약하거든요, 이쪽이. 어, 요거 보라색 여기 올리면 크리스탈 되죠. 그러면 요거 위로 올리면 바로 크리스탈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. 다섯 개 만들면서 열 개 되니까 보라색 애들은 스킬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일단 터틀고요. 나오는 게 너무 없네요. 어, 크리스탈은 만들었는데 나와 있는 게 너무 없네. 아, 보라색, 녹색, 빨간색이, 노란색, 녹색, 빨간색이 너무 많은데? 아, 와씨, 너무 아프다. 어, 센터 날렸습니다. 아, 보리 죽었, 아, 보리 죽었다, 씨. 보리를 죽었어. 아, 이제 한 방 맞으면 얘네 한 방에 다 죽습니다. 오, 칠백. 씨. 어, 빗나감 좋아. 빗나감이 떠야 제가 삽니다. 여기 때려라, 이쪽. 천. 아, 타일이. 이렇게 해서 파란색으로 그림 잡고. 아, 오공 무섭다, 씨. 어, 살았다. 아, 보라색. 죽으려나? 아우, 안 죽네요.
와, 이거 피똥 싸는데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이기지? 방법이 없는데 이거. 아, 씨. 아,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? 어, 크리스탈 만들고 보라색이 좀 많은데. 아, 진짜 또 힐하네. 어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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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잡아야 돼. 아오, 제발 빗나가라. 아, 졌네요. 씨. 아, 못 이겼다 이거를. 첫날 두 판이나 졌습니다. 아, 한 판 정도 질 줄 알았는데, 아, 마지막 판은 좀 아쉽게 져가지고 두 판이나 져버렸네요. 정부님 반갑습니다.
아, 첫날은 삼 승 이 패 해가지고 좀 아쉽게 끝났습니다. 내일도 일곱 시 정도에 토너먼트 라이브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수없으면은 둘째 날에서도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